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리플 관련 이슈들이 참 많습니다. 그중엔 정말 반가운 소식도 있고 생각지 못한 반전도 있었죠. 오늘은 그 이야기들을 순서 없이 하나하나 풀어보려 합니다. ETF 출시, 글로벌 제도권 진입, 메타 인수설, 그리고 여전히 진행 중인 법적 이슈까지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확실한 뉴스 하나 짚고 넘어가야죠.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 CME에서 XRP 기반 선물 ETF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거래는 2500 XRP, 그리고 5만 XRP 단위로 이루어지고 기초자산은 CME 기준의 XRP 달러 환율입니다. 이제 XRP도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정식 금융상품으로 취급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거래량은 비트코인만큼 크지는 않을 거란 전망이 많지만 시장에서 가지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ETF는 곧 기관의 접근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 흐름 속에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SEC와의 논의 과정에서 리플을 언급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도 staking 기능을 포함한 ETP, 증권 토큰화 등 다양한 디지털 자산 상품에 관심을 갖고 논의 중이죠. 시장에서는 이 회의가 향후 XRP ETF 출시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측 시장 폴리마켓에서는 XRP 현물 ETF가 2025년까지 승인될 확률을 78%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대감이 매우 크다는 뜻이죠. 리플에 대한 국제금융기관의 시선도 바뀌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IIF는 XRP를 기존 스위프트를 대체할 신뢰 가능한 결제 인프라로 인정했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XRP 레저의 속도, 비용, 효율성이 기존 은행 시스템보다 뛰어나다는 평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세계은행 IMF 세계경제포럼도 리플의 기술력을 언급하면서 국제송금의 새로운 대안으로 소개했습니다. 리플은 단순히 코인을 넘어서 금융 인프라로 인정받기 시작한 단계에 와 있는 셈입니다. 특히 중동, 그중에서도 아랍에미리트에서의 리플 행보가 눈에 띕니다. 최근 두바이 금융당국으로부터 정식 라이선스를 받으며 UAE 내 디지털 결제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핀테크 서밋에서는 리플 대표단이 UAE 고위 관계자들과 회담을 갖고 국경 간 결제 시스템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UAE는 약 4천억 달러 규모의 무역 결제 시장을 가진 국가입니다. 리플 입장에선 엄청난 시장 진입이죠. 리플은 이미 두바이의 지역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고 중동 전체에서 고객 비중이 20%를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와중에 시장을 한 번 더 놀라게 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메타가 리플을 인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된 겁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XRP 행사에서 브래들리 카임스라는 인사가 이 얘기를 처음 꺼냈습니다. 사실 메타는 과거 DIEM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했지만 결국 중단했죠. 하지만 최근 다시 디지털 결제와 cross-border payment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이 개발 중인 스테이블 코인 RLUSD 그리고 XRP 레저의 실시간 송금 기능은 메타의 글로벌 결제 전략과 맞아떨어집니다. 아직은 어디까지나 루머이지만 이런 이야기 자체가 리플의 전략적 가치를 증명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이 모든 배경을 이해하려면 다시 리플과 SEC 사이의 소송 이야기로 돌아와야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양측이 벌금과 가처분 명령 등에 대해 합의안을 제출하면서 소송이 마무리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법원이 그 합의를 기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용이 아니라 형식상의 문제였습니다. 법원은 합의를 왜 해야 하는지, 벌금을 왜 줄여야 하는지에 대해 충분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았다며 절차상 미흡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시 말해 합의 자체가 틀렸다는 건 아니고 정식 절차를 다시 밟으라는 주문인 셈이죠. 현재 양측은 관련 서류를 다시 작성 중이며 앞으로 2에서 3주 안에 재제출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판사의 판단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XRP 가격이 요동칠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요. 정작 시장은 꽤 조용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투자자들도 이 사안이 내용의 부정이 아닌 절차상의 지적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미 핵심 쟁점은 리플의 공개 XRP 판매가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로 정리된 상황입니다. SEC도 이 부분에 대해 더는 다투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즉, 지금은 법적 마무리 수순일 뿐이라는 인식이 시장 전체를 안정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XRP는 지금 ETF 진입, 기관 관심, 국제금융 인정, 중동 확장, 심지어 메타 인수설까지 다양한 성장 신호를 동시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법적 마무리만 잘 끝나면 앞으로의 길은 지금보다 훨씬 탄탄해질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RWA입니다. RWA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XRP 레저를 통해 이 RWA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X는 최근 RWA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XRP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RWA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RWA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RWA 시장이 2030년까지 최소 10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RWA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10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RWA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RWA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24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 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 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의 구조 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RWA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SEC와 통화감독청 OCC는 RWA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RWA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CBDC와 RWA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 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RWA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XRP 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XRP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XRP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RWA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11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RWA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10년 안에 약 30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RWA가 올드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RWA 펀드로 비드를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RWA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1년 2개월밖에 안 됐는데 운용자산이 벌써 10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RWA 구조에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RWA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RWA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RWA 테마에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RWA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RWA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RWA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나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RWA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RWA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1200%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RWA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374-4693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1200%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1000%만 상승해도 100만 원으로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